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케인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혹시 이 큐브 맞추실 수 있나요? 네, 루빅스 큐브인데요. 이 루빅스 큐브는 헝가리의 에르노 루빅이라는 교수가 만든 퍼즐입니다. 어, 이 큐브의 경우의 수를 계산해보면요, 수학적으로 봤을 때 무려 사천삼백이십오 경 정도가 된다고 해요. 경이면은 제가 어, <laughs> 엄두가 안 나는 숫자네요. 네, 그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큐브가 나왔을 당시에는 사람이 맞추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할 정도였는데요. 하지만 이후에 어, 큐브를 맞추는 공식이 개발이 되면서 어, 비교적 누구나 쉽게 이 큐브를 맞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음, 제가 알기로는 이 큐브 맞추는 세계 대회 첫 번째 기록은요, 사 분 정도였다고 하고요. 이후에 기록이 계속해서 갱신이 되면서 최근에는 호주 출신의 펠릭스 젬덱스라는 사람이 사 점 이이 초로 세계 기록을 갱신했다고 합니다. 아, 사 초. <laughs> 엄청 빠르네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큐브를 준비해봤는데요. 어, 여러분들 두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큐브를 일 초 만에 맞출 수 있는 도구, 소닉 큐브입니다.